아, 예, 어, 예. 예, 사실 이곳이, 예, 그렇게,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닌데, 예, 누가 보면 오늘 되게 많이 온 줄. 예, 분위기가 굉장히, 예, 너무 신났습니다.
아, 그럼요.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예.
예, 앞으로도, 예, 뭐, 아까 십 년 후라고 했는데, 예, 십 년 돼 가는 동안 뭐 또 기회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아, 열, 열심히 활동해야 되는 거야. <laughs> 예, 활동, 예, 열심히 할 테니까요. 그, 예, 음모 계속 해주시고요. <laughs> 예, 그래서, 예, 저는 빨리, 예, 또 작품을, 예, 찾아서, 예, 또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오늘 어려운, 어려운, 예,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한 걸음.
어, 깜짝 놀랐어요.
죄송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자, 사실 저는요, 정말로 여러분들의 이 열정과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을 제가 조금이나마 그리고 또 아시기 때문에 대본대로 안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오늘 좋은 추억 만들었 거라, 만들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김수현 씨 사랑한다고 머리 위로 하트 한번 해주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정말로 혜택 받으신 분들이잖아요. 레모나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데 계속해서 사랑해달라고 요거 자주 하시는 말 있잖아요. 레모나. 자, 여러분께 마지막 선물로 어, 마지막 한 말씀 드리면서 레모나를 드릴 때 꼭 이 말씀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 마지막 메시지 듣고 이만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글로벌 슈퍼스타 레모나와 함께한 김수현 씨와의 팬미팅 마지막 메시지 듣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와. 아! 이건 어디서나 못 느껴. 레모나를 사랑해주시는 레모나의 이벤트에 합격된 여러분들 느낄 수 있다고요!
너, 넌 이뻐요, 안 이뻐?
자, 지금까지 레모나와 함께한 김수현 씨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우! 다시 한번 김수현 씨에게 감사의 박수!